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중고차 맛집에서 체로키, 그랜드 체로키, 이 지프 차들을 정말 많이 다뤄봤습니다. 하지만 금액대 제가 피부로 느낍니다. 아, 1000 초반대에 드디어 반자율 주행 가능한 지프 체로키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지프 체로키 KL 모델이고요. 2.0 디젤 리미티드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겁니다. 반자율 주행의 기능이 들어가고요. 열선 통풍, 차선 이탈 시스템이랑 전후방 감지 충돌 시스템까지도 탑재가 됐기 때문에 안전 옵션도 충분히 탑재가 됐는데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1,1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거기에 이어서 성능지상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1인 소유로 관리가 됐기 때문에 깔끔하게 준비가 된 차량이라고 설명 한번 드리고요. 이어서 15년 9월 17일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14만 8천 킬로 주행했지만 금액이 너무 메리트 있죠. 바로 이어서 휠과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면 크롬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18인치 휠이고요. 타이어 잔여량은 한 60, 70% 정도 남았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앞에서 간략하게 정보 설명드렸으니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지프 체로키의 세븐 슬롯 보여지죠? 다들 아시는 디자인이니까 빠르게 넘어가고요. 라이트 샤프하게 이어져 있는 길쭉한 라이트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 모델에 이렇게 두 줄로 나눠져 있는 라이트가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레이더 센서판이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어서 양쪽 다 라이트 백화현상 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바로 이어서 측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SUV죠. 그래서 전고도 높고요. 전장도 깁니다. 충분한 공간을 실내에서 챙겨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어서 도어 캐치 한번 보여드리면은 현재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그 위쪽에는 roof rack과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반 차량들이랑 좀 다른 게 있어요. 휀다 부분에 조금 갭이 있죠. 이 지프 차량들은 오프로드에서도 강자예요. 그래서 울퉁불퉁한 길도 잘 넘어갈 수 있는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휀다와 바퀴의 간섭을 덜하는 공간이 있다라고 설명드리고요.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테일 램프부터 트렁크 lid 범퍼 쭉 비춰드릴 건데 영상으로 보시는 그대로의 상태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가운데 후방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상시 4륜 구동에 탑재됐고 리미티드 등급이라는 엠블럼이 보여지고요. 이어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편리함의 1등 공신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공간성 보시면은 충분히 수납 능력은 월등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 매트를 도로로 올렸을 때 깔끔한 내장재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공기압 키트와 수납 공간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2열도 폴딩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저같이 키가 작은 분들을 위해서 왼쪽에 닫는 버튼이 있습니다. 손쉽게 닫을 수 있는 매력 포인트까지 만나보았습니다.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고요. 우선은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이 블루와 브라운의 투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보단 조금 더 희귀한 실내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핸들 뒤편에 버튼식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시동을 걸면서 이지 액세스가 발동이 되면서 네, 자세에 맞게 움직여지는 옵션을 확인해 봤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계기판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13만 8,893km 보이시죠? 그리고 경고등 나와 있는 것도 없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핸들 같은 경우도 정말 큼지막합니다. 그리고 사용감도 덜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메인 키와 보조 키 두 벌 다 보유 중이고요. 원격 시동과 전동 트렁크도 개폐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오른쪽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고요. 왼쪽 하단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오토 라이트와 트렁크 개폐 버튼이 보여지시죠? 그리고 하단부에는 히든 포켓이 숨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가운데 한번 넘어오실 건데 경품 디스플레이 안에 Controls를 들어갔을 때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양호한 화질 나오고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차 보조 시스템, 주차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전후방 충돌 감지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로는 auto stop, full auto 에어컨 보여지고요. 왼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레버, 기어봉 하단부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였고요. 그 아래로는 컵홀더 2개, armrest는 1단과 2단 방식의 깊숙한 수납 공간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그 위쪽에는 ECM 룸미러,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sunshade, 선루프 둘 다 퍼펙트했습니다. 1열의 옵션과 공간 확인했으니 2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2열 넘어왔습니다. 와, 저는 체로키가 너무 좋은 게 1000 초반대에 옵션 많지, 공간성 좋지, 잔고장 없지, 이 세 가지 포인트가 너무 좋은데요. 거기 중에 하나죠. 공간성 보십시오. 널널합니다. 거기에 이어서 이 시트가 포지션이 약간 엉덩이를 착 잡아주는 듯한 디자인이어서 좀 착석감도 훌륭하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2열에 에어 벤트 보여줬고요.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에 컵홀더 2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1000 초반대 체로키 KL 모델로 리뷰를 드렸습니다. 외관 실내 봤으니 마지막으로 엔진음 들려드리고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지금 본네트 개폐했고요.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어떠셨나요? 엔진음까지 들어보았습니다. 외관, 실내, 엔진음 어느 하나 큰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체로키도 제가 리뷰를 정말 많이 했기 때문에 잘 아는 차 중에 하나라고 강조 한번 드리고요. 준비한 금액 1,190만 원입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